조선일보 김서영 기자입니다. 관광객 몰려오는 백령도 오버 투어리즘으로 몸살이라는 제목인데요. 일단 오버 투어리즘이라는 단어 굉장히 낯설 수 있기 때문에 본문을 읽기 전에 지식이 팡팡을 통해서 오버 투어리즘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버 투어리즘은요, 말 그대로 영어인 over와 또 이제 tourism이 합쳐진 그런 말입니다. 이는 특정 지역에 과도한 관광객이 몰려 주민들의 삶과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걸 말해요. 그래서 관광객의 수가 지역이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서 소음공해, 교통대란, 환경 파괴 등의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이 섬에 사람들이 막 오니까 쓰레기가 막 버려져 있는 그런 이미지가 보이죠? 그래서 관광객들이 갑자기 많이 오게 되면서 여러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것을 오버 투어리즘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백령도가 오버 투어리즘으로 몸살이 났는지, 여기 지금 사진을 보시면 여기가 백령도에 이렇게 오는 사람들인데요. 왜 갑자기 사람이 이렇게 몰리게 됐는지를 생각을 하면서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천에는 백령도, 연평도, 자월도, 굴업도 같은 아름다운 섬이 많아요. 올해부터 인천시는 섬의 매력을 알리기 위해 인천아이 바다패스를 만들었어요. 이 패스를 이용하면 인천 시민은 시내버스 요금인 천오백 원만 내고 멀리 있는 백령도까지 갈 수 있고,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도 평일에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여객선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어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에는 아름다운 섬이 많은데 그 섬의 매력을 알리기 위해서 여기 인천 광역 아이패스가 이게 나오게 돼서 삼십 일권 해가지고 이것을 이제 일반 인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원에 이용할 수 있고요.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도 여객선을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요금이라는 단어 좀 확인을 하고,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금에서 요, 요는요, 헤아릴 요에 쇠, 금을 해서요, 대가로 치르는 돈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이용할 때 그 서비스를 이용한 대가로 돈을, 어, 이제 써야 되죠. 그때 그것을 요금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두 번째 문단 읽기 전에요, 마저 문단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덕분에 섬을 찾은 관광객이 작년보다 이십삼 퍼센트 늘었고 식당과 숙소도 손님이 많아져 섬 경제가 활기를 띠고 있죠. 그래서 활기는요, 살활의 기운기에서 활동력이 있거나 활발한 기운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인천 아이 바다 패스를 통해서 사람들이 작년보다 이십삼 퍼센트가 늘었고 이제 식당과 숙소에도 손님이 많아지면서 경제가 활기를 띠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버 투어리즘이 왜 생겨났는지를 생각하면서 두 번째 문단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관광객이 너무 많아지면서 오버 투어리즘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네, 오버 투어리즘은 관광객이 한꺼번에 너무 많이 몰려와서 환경이 망가지고 섬 주민들이 불편을 겪는 현상을 말해요. 실제로 자월도와 굴업도에는 플라스틱 병이나 물티슈 같은 쓰레기가 쌓이고 관광객들이 바지락이나 고사리 같은 섬의 자원을 몰래 캐가서 주민들과 다투는 일도 생기고 있어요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버 투어리즘은 관광객이 갑자기 몰리면서 이제 섬에 사는 사람들과 또 이제 주민들이 불편을 겪는 그런 현상인데, 실제로 이제 플라스틱 병이나 쓰레기가 쌓이고 있고 또 이제 관광객들이 이제 섬의 자원 있잖아요. 바지락이나 고사리 같은 거, 그걸 몰래 캐가면서 이제 기존에 살던 주민들과 충돌을 빚고 있다. 그래서 또 여객선 표를 구하기 어렵거나 공공시설이 부족해 원래 살던 주민들은 이제 불편을 겪고 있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가 두 번째 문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단은요, 오버 투어리즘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오버 투어리즘 현상을 겪고 있는 그런 인천의 여러 섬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문단 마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인천시는 앞으로 여객선 회사, 섬 주민들과 힘을 합쳐 쓰레기와 불법 채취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어요. 네, 섬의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해 도입된 인천아이 바다패스가 오히려 그 아름다움을 망치는 주범이 되지 않도록 인천시와 관광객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주범이라는 단어는요, 어, 임금주의 범할 범에서 어떤 일에 대해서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드는 주된 원인을 얘기합니다. 주 원인인 것이죠. 그것을 주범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본문을 다 읽어봤고요. 그렇다면 읽은 본문 내용을 바탕으로 문해력 쑥쑥 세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 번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아이 바다패스를 이용할 때 인천 시민이 내는 여객선 요금은 얼마이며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은 여객선 요금을 최대 몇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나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는 첫 번째 문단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에 아마 천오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 시내버스 이용 요금과 같다라고 해서 천오백 원만 내고 백령도까지 갈 수 있고요. 일반 이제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의 경우에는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어, 할인을 받아서 여객선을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아이 바다패스 도입 후 발생한 문제점을 오버 투어리즘을 넣어서 설명해 보세요. 그래서 발생한 문제점이 뭐냐면 이제 섬에 쓰레기 늘어나고요. 그리고 고사리나 또 여기 보시면 고사리나 바지락 같은 섬의 자원도 몰래 캐가는, 또 공공시설 부족 등 이제 관광객과 지역 주민 간의 충돌이 계속되고 있죠. 계속되는 오버 투어리즘이 발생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여러 문제점들이 있는데 이것들의 원인이 바로 오버 투어리즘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섬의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천시와 관광객이 할 수 있는 노력을 적어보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인천시의 입장에서는 섬의 매력을 알리기 위해서 인천 아이패스를 도입을 했는데 이게 지금 섬의 아름다움을 망칠 그런 주된 원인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책임지고 쓰레기 수거, 수거 서비스라든가 단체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또 관광객 수 있잖아요. 관광객 수를 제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루에 몇 명만 배를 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또 지역 주민 전용 여객선, 그 시설도 만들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관광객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일단 관광객의 경우에는요, 어, 쓰레기를 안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쓰레기를 되가져가기. 자기의 어떤, 자기가 만든 쓰레기는 자기가 가져가서 버리고, 또 길에 쓰레기 버리면 안 되겠죠? 네. 또 일회용품 사용 많이 줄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섬의 자원 보존하는 노력. 그래서 섬에서만 키우는 그런 자원은 어, 본인이 직접 캘 생각을 하지 말고 이제 존중을 해줘야 되는 그런 태도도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또 인천시나 관광객들이 할 수 있는 노력이 떠오른다면 저 함께 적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엔아이 오면 해설 강의였습니다.